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가 베팅을 삼천리 어제 종가 무렵에 들고 온 거 하나 있고, 시가 베팅으로 새빗켐, 캠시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버킷스튜디오 이렇게 네 종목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지금 몇 초 안 남아가지고
주문 접수 완료.
전 개시했습니다.
이제 시가 베팅 네 종목 좀 천천히 대응하겠습니다. 100만원 밖에 매수를 안 하기 때문에 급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상황 봐서 추가 매수까지 해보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대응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네 종목 다 체결됐고요. 새빗켐부터 볼게요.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시가 밑으로 내려왔고요. 아, 눌리죠 또. 그래서 반등이 빠르게 나와야 되거든요. 일단 시가까지 왔고요. 여기서 강하게 뚫어야 되고, 아, 밀리죠. 일단 이러면 좋은 게 아니죠. 시가 위로 쭉쭉 갔어야 되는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삼천리 매도 됐고요. 장전에 걸어놓은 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새빗켐을 한번 추가 매수 해봤습니다. 버킷 스튜디오는 많이 올라온 상태고요. 새빗켐은 지금 9만원에서 만주가 막혀 있었는데 이거를 강하게 못 뚫으면은 일단 절반 손절하고요. 추가 매수를 좀 빨리 하는 바람에 손실이 커졌거든요. 두 배로 커져가지고 여기서 일단 절반 잘라내겠습니다. 자, 뚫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밀리죠. 일단 절반 손절했고, 네, 버킷 스튜디오는 지금 장대 양봉 크게 나올 때까지 버텨보려고 했는데 작은 장대 양봉, 작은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밀리고 있거든요. 계속 매도할게요. 절반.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절반 익절해 놨고요. 아, 이번에 또 절반 매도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9만원을 강하게 뚫어주질 못해가지고 네, 버킷스튜디오 요번에 밀리면은 익절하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새빗켐 9만원 깨져가지고 지금 또 89,000원대에 걸쳐 있고요. 여기서 뭐 크게 빠지지 않는 이상은 버텨보겠습니다. 자, 저점 깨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지금 뭐 거의 반폭포수 맞았고요. 손절했습니다. 예, 캠시스가 진짜 천천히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절반 정도 2725원에 팔았고, 요번에 또 시가까지 밀리는 분위기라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캠시스 전량 매도했고 나머지 두 종목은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아니면 내일까지 보고요. 네, 8월 11일 목요일장 마감됐고요. 저는 아쉽지만 손실 마감했습니다. 연패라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 뭐 금액은 얼마 안 되더라도. 오늘의 페이는 새빗켐이죠. 이게 82,000원 손실이 났는데 이제 시가에서 눌렸다가 바로 시가 뚫고 올라가려는 액션이 한 두세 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추매를 바로 했는데 그 후에 이제 마이너스 4% 빠지면서 아, 이거 잘못됐다, 낚였다 싶어서 대부분 손절하고, 그 후에 한 번 더 이제 3% 빠질 때 손절이 나가가지고 이게 손절이 좀 커가지고 이렇게 8만원 손실이 났습니다. 그 밖에 이제 시가 베팅 종목은 뭐 이런 거 캠시스는 먹을 만큼 먹었고, 버킷 스튜디오도 최대한 버티다가 밑으로 빠질 것 같아서 여기서 딱 먹으면서 끝냈고요. 삼천리도 이거 한 번 먹고 여기서 두 번 먹어가지고 이렇게 좀 손실금을 줄이면서 이렇게 손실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